번개 저녁 모임이 돼서 검사장급 대검 부장들이 다 서래마을에 있는 음식점에서 참석을 했고요. 거기에서 윤석열 총장이 이제 몇 가지 발언들을 했죠. 내가 육사에 갔었더라면 쿠데타를 하였을 것이다. 쿠데타는 김종필 등 중령급이 하였다. 검찰로 치면 그 중령은 부장에 해당된다. 나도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이 충격적으로 다가와서 그 사실들을 좀 기록을 해두었죠. 채널A 검언유착 사건에서 제가 그에 굴하지 않고 필요하면 한동훈의 휴대폰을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그 확보하겠다라고 하니까 자리에서 일어나서 저한테 다가오더라고요. 위협적인, 본능적으로 알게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그 다음날 새벽에 당시 세계일보 기자한테 윤석열 총장이 직접 얘기를 해서 바로 저를 공격하는 기사가 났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고, 많은 언론과 검사들이 저를 공격하고 위협하였지요. 윤석열은 독특하게 언론을 활용한 기법들을 많이 체득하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어서, 그러니까 윤석열을 따르는 윤사단, 아주 야심 있는 부하 검사들과 함께 보수 언론을 배경으로 해서 결국 국민을 기만해서 집권하였다. 그런 의미에서 전통적인 의미의 쿠데타와 대비해서 연성 쿠데타이다.